자, 오늘 할 게임 천애명월도입니다. 일단 봅시다. 한번 어떤 애들이 있나. 신도, 태백, 신위, 개방, 당문, 진무. 천양은 여자밖에 안돼. 오독입니다. 우와, 날아다닌다. 우와, 날아다닌다. 다 날아다니네. 안 날아다니는 게 없네. 우와, 이 나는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아, 빨리 보고 나는 거 진짜 빨리 보고 싶다. 그럼 이거 하나랑 오독 하나 만들 건데 어떤 걸 남캐로 만들까? 이게 남캐 낫겠지? 내 남캐라고 여자애를 같이 다니는 걸로 하자. 커스터마이징 해야지. 이게 낭문 남자가 낫겠지, 그죠? 아니 솔직히 이것도 표정 이상해서 그렇지 잘생긴 얼굴이야 이것도 사실. 얘를 좀 한번 고쳐볼까? <laughs> 얘를 좀 고쳐볼까 한번? 일단 그 입 좀 다물자. 어, 훨씬 낫네. 일단 훨씬 낫네. 야, 머리만 자르고 입만 다물어도 일단 훨씬 낫다. 사람 같잖아. 멋있잖아. 야, 멋있다. 이 상태로 양복 입으면 얼마나 멋있냐. <laughs> 이왜 이래? <laughs> 왜 화났어? 뭐가 기분 나빴어? 지금 다 올려서 화났어? 개빡치네 진짜. 뭐하냐? <laughs> 나 지금 마음에 드는 거 두 개 찾았어요. 얘랑 얘. 이거 두 개. <gasps> 지금 내가 오독이잖아, 오독. 약간 날쌘 이미지인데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그냥 너무 여자 여자가 너무 이쁜 거 아니야? 너무 이쁜 거 같은데? 1번 이게 2번. 1번이라고? 1번이 더 많다고? 1번 외치신 분들은 그러면은 지금 사전 예약하셔서 본인이 1번을 만드시면 됩니다. <laughs> 야, 사전 예약 큰 그림 개이득이고요. 전 2번 할게요. 1번 좋죠 여러분들. 1번 너무 좋죠. 와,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본인 캐릭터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지금 바로 가입하셔서 사전 예약하시고 1번 캐릭터로 만드시면 <laughs> 아, 이게 옷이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그 이펙트 되게 좋네요. 자꾸 보고 싶어져. 예, 옷 찰랑찰랑거리는 게 옷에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. 우와!
닉네임은 키류 카즈마 어때?
우와!
친숙하니 좋네.
<laughs> 아니! 뭐 이것도 얼굴 건드릴 거 없어. 너무 이뻐서. 입을 한번 살짝 만져볼까? 아, 이상해지면 어떡해.
똘킹아, 널 전부터 좋아했어.
뭐! 정말이야?
당연하지. 나랑 뽀뽀하자.
어! 뭐! <laughs>
똘킹아, 너가 정말 최고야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야, 사랑해.
어휴.
<laughs>